네, SD 대 하피이글 후반전 시작합니다. 15대 11로 SD가 4점 앞서고 있고요. 점수차는 4점이고요. 뭐 차이대로 그렇게 박빙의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경기가 저희 예상보다 훨씬 치열하고 재밌습니다. 이전 경기가 최고 빅경기라고 생각했는데 이 경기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지금까지 현재로는
잘 피했고요. 높이가 엄청납니다. 지종현 들어갑니다.
잘하는 포워드가, 잘하는 선수가 괜히 뭐 딴 게 아니에요. 그냥 넣을 때 넣어주면 돼요. 지금처럼.
맞죠?
사실 뭐 기본적인 것처럼 보이지만 놓치는 선수들이 많거든요. 저런 것도.
맞아요. 이원섭 씨도 저하고 약속하시고 하나도 안 지켜. 저가 제주도 놀러 가기로 해놓고만 맨날 뻥 파시던데.
뭐 스케줄이 좀 안 맞았던 걸로. 오.
야. 무슨 스케줄이 2년 동안 안 맞아요? <laughs> 아무 때나 따라가겠다니까.
아, 네.
어디냐? 언제 갈 거야? 했더니 제주도인데 이거 한 3번 당한 것 같은데?
아, 저는 그 바다 수영을 좋아하기 때문에
아, 바다에 수영하는 거 옆에서 사진 찍어줄 수 있는데.
그 물 깊숙이 들어갑니다. 뭐 한 20m 정도.
되는 게 없겠네요. 자, 갑니다. 야.
좋은데요?
이재원!
좋아.
야, 괜찮은데!
아,
이재원이 야투를 장착했네요. 이전까지는 거의 돌격대였거든요.
이걸 올라가나요?
이거를, 누구죠? 폼이 나쁘지 않은데?
오, 이 뭐죠?
아하, 높이 뭐. 야, 높이 어마무시하네요. 자, 누군가요? SD 14번이 누굴까요? SD 14번, 내 거니 피했어. 김경찬 선수네. 아버지, 이 와중에 거기서.
지종현 치고 들어갔다 빼고 발이 따라가는 수비가 됐어야 되는데 지금은 손이 좀 먼저 나갔고요.
내가 더 진짜 재밌다.
아, 지종현.
아, 경기가 SD가 조금 앞서긴 하는데 절대 하피이글이 밀리지 않아요.
예. 이런 박빙 경기는 뭐 바스켓 카운트나 3점 한 방으로 딱 어디서 이제 추가 기울기 시작하죠.
재능 대 재능의 싸움. 야, 요거 어떻게 할까? 요거를!
짧아요.
야, 높이가 SD가 높이로 밀립니다. 그죠?
야, 네. 서로 파울하고 껴안아주고, 네, 서로 거리두기 유지해야 되는데, 야, 샹. 거리두기 유지합시다! 껴안지 마세요! 손잡지 말고. 아, 너무 많이 하네.
파울 맞고 아픈데 웃으면서 사과하면 또 이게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역같죠? 그냥 이거 때릴 수 없고.
<laughs> 때리고 웃으면 뭐.
잘 들어갔고요. 이거 잘 들어갔는데 안 들어갑니다. 자, 요거, 진짜, 이거. 김경천.
문경인 쪽엔 두 명이 붙어 있네요, 거의.
아, 지종현 잘 뺐고요. 민경이 안 돼, 안 돼. 이거 높이가 너무 높아요. 야, 이거 갔고요. 이 귀염둥이 같은 저 선수 누군가요? 하피이글 14번. 김정석 선수인데.
오, 잘 긁었어요. 아, 잘 긁었어요.
근데 진짜 하피이글 14번 김정석 선수. 갑자기 어른들 뛰고 있는데 아빠를 따라온 아이 같은 느낌으로 좀 약간은 사랑스러운 느낌이 좀 있어요.
약간 피카츄 느낌이 있네요.
네, 피카츄 좋아. 네.
피카츄 가드.
네. 자, 피카츄 가드 김경석. 네. 김정석.
슛에
김경천! 야! 슛에 자신감이 있네요.
네, 슛에 자신감이 있어요.
야, 높이 대 높이 약간 진짜. 야, 이번 대 둘 다 우승 후보권이거든요? 그죠?
그쵸? 네.
미리 보는 결승전이라도 봐도 무방한.
사실 요 경기랑 전 경기가 4강이라 해도 사실 뭐, 네.
무난했던 것 같아요.
잘 들어갔고 이거, 아,
아, 요런 게 약간 아쉬워요. 그러니까 하피이글이, 그러니까 세기, 요 부분이 약간 아쉬운 것 같아요.
한 번 더 쳐도 됐는데, 네.
자, 문석규인가요? 민경인 절대 한 방에 안 뜹니다. 일단 페이크 한번 해서 이거를 민경인!
좋은데,
야! 왜 우리가 우승 후보 1순위인지, 네. 10년에 한, 루키 챌린지 10년에 한 <laughs> SD. 아니, 한이죠. 자, 우승 후보 간의 격돌! 야!
근데 SD도 그때 당시에 문경이 좀 출전이 불투명해서 그렇지.
아니요, 뛰었어요.
뛰고.
뛰었는데 탈락했어요. 당시 이유가 뭐였냐면 수비가 되게 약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노동미들이 많이 쌓여서.
그렇죠.
특히 민경일이 되게 큰 것 같아요. 민경일까지 합류해보니까 트리플 포스터가 돼버리고 나니까 높이의 장대함이 커졌어요.
사실 이제 유망주라기엔 다 서른이 됐죠.
네, 이제 이만큼 넘어갔죠. 이제는 입증해야 될, 아, 이거를?
피카츄 가드.
야!
<laughs>
우리 피카츄가 하는 김정석 잘 쓰리 샷을 얻어냅니다.
피카츄.
야, 우리 김정석 피카츄의 저런 느낌이 좀 있어요, 옷도. 그죠? 약간? 번쩍번쩍한 느낌 있고.
이 경기장에 키 큰 선수가 되게 많은데 유일한 귀염둥이. 네.
그렇게 작은 키는 아닌데 <laughs> 옆에 선수들이 다 크다 보니까 한 75는 돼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커요. 이 경기, 이 대회에서 이렇게 키 큰 선수들이 동시에 뛴 적이 없었던 것 같아.
이 팀, 여기는 지금 코트에서 배구팀 만들어도 돼요, 진짜로.
아니, 어제 스피드랑 거기 어디지? 펜타곤도 약간 비슷한데 여기가 약간 더 큰 느낌 있어요. 어제 스피드도 한 100, 187 이상 4명이 뛰었거든요. 가드가 한 명밖에 안 와서. <laughs> 억지로.
다 놓치나요? 아, 우리 피카츄.
우리 피카츄 여기 쓸데없는 데서 전기방전한 것 같아요. 야. 자, 갑니다. 근데 이 선수가 작은 키는 아닌데 너무 커, 여기 지금.
네, 작진 않아요.
너무 크니까 185가 별로 <laughs> 진짜 그렇게 안 커, 작아 보일까. 야, 이거 뭐, 저 선수 키 몇일까요?
높아요, 높아. 이 선수는 또 올라가요. 이 선수는 올라간 선수야.
올라갔나요? 야, 정현욱!
약간 속공 때는 홀릭의 우유, 발음이 어려운 선수예요. 유우력? 우역?
네.
그런 느낌이 있어요. 양말도 까만 양말 신고.
야, 이 경기 보는 팀들은 펜타곤도 이제 봐야 될 거야. 이 경기가 우승 후보끼리 격돌이거든요.
아, 위에 와 있네요.
펜타곤도 괜찮거든요. 이제 자기들하고 붙어야 될 팀들을 보고 있습니다. 어제 스피드랑 붙었고 스피드 어제 개파셨고요. 가드가 한 명 왔어.
한 명이 누구였나요?
변기현인데 그게 가드일까요? 눈물이 나던데? 야, 정현욱 두 개 다 넣어줍니다. 경기가 생각보다 되게 재밌네요.
점수 차이가 꽤 나네요, 근데?
문경인, 야! 내가 바로 핸섬한 타이거즈다.
잘하긴 잘하네, 진짜. 예, 잘해요.
잘하네.
예.
아, 김정석이 생각보다 노련한데요? 아,
높이 싸움 보세요.
야하, 야하. 자, 누구 파울일까요? 누구 파울이죠?
문경인이 넘어지면서 다리를 좀 건 것 같아요.
문경이는 파울을 했는데 웃으면서 네, 미안합니다 하니까 이걸 욕할 수도 없고 욕은 살짝 올라왔을 텐데 목 젓가락 저까지 올라왔는데 문경이 씩 웃으니까
미안합니다. <laughs> 예. 요즘 뭐 리플이 없는데 예전 같으면 악플이 달렸을 수도 있어요. <laughs>
이제는 악플 저기 달기엔 약간 애매해졌어.
예. 익명성에 기대서.
자, 경기 재밌습니다. 저희도 아직 지쳐가지고 해설 안 될 줄 알았거든요.
아, 너무 힘들어요, 사실 지금.
맞아요. 근데 피카츄 가드가 좀 있어서 그래도 좀 약간 위안을 얻네요.
<laughs> 제가 농구 하루도 80km를 가본 적이 없는데
80km 오셨어요?
오는데 한 80km 찍히더라고요.
갈 때 180km 가신 것 같아요. 저랑 술 한잔하고.
아, 황천길 갑니다. <laughs>
황천길 180km밖에 안 될까요?
아, 80km가 속도가 아니라 거리가 80km입니다.
아까 알고 있죠?
상당히 멀리서 왔습니다.
근데 오랜만에 대회 보시니까 어땠어요?
솔직히 말하면 그냥 피곤합니다, 지금. 아, 그리고 아까 그 큰 부상을 눈앞에서 봐버려서.
본인도 많이 당했던. 네. 자, 생각보다, 야, 이거 가나? 이거 가기 힘들 텐데요. 야, 이거를, 야하.
나쁘진 않은데,
아이고. 김정식이 잘해주네요.
피카츄. 피카츄 빨라요.
와, 김정식 잘해줬어요. 잘 빠졌어요. 정현우!
좋은데, 아!
아, 야! 와, 경기 살벌한데요. 아, 이거
파울 맞아요, 사실.
우리 피카츄가 흥분했어요. 전기왕전 하다가, 네, 파울 불렸는데 아니라고.
몸통 박치기 한번 시전했고요.
네.
오, 스텝 좋고, 아.
잠깐만, 피카츄 가드가 약간, 잠깐, 괜찮나요? 자, 하피굴의 귀여움을 담당하고 있는 김정식 부상당하면 안 될 텐데.
허벅지에 타이거킥 맞은 것 같죠?
네, 괜찮나요?
저거는 뛰어야 돼요. 저거는 쉬면은 더 아파.
저것도 문경인 짓이 아닐까요? 자, 점수 한번 보시고요.
28대 21로 SD가 7점 앞서고 있습니다. 타임아웃 어디지? 하피인가?
동영아! 장동영! 저 새끼 전화를 안 받아? 너 혼자 하고 있어, 잠깐.
오. 네, 경기 <clears throat> 3쿼터 1분 남기고 시작됐고요. 잘 올랐어.
쿼터 마무리 36초 남았고요. 하피가 지금 팀 파울 여유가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좀 자르는 수비를 하고 있어요.
야, 이거를, 야. SD도 이상, 야, 뭐야, 이거.
골.